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
뭐야? 설마 이거 돼? 동족살인 가능? 오씨, 되네? 오, 이 새끼 보소? 동족까지 먹는다고?
비롱사.
뭐야, 요들 마련데?
나침반에 따르는 법.
와, 이중주는 이거 뭐야, 스포트라이트를 두 개 주는 거네? 근데 용병이 떴네?
자,
가자.
타협하지 않는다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끝! 맞아, 이거 용병 이거 뜨면 그냥 게임 끝이야. 이렇게 나오면 못 막아. 뭐야, 좀 잘 돌렸나 보네? 첫 스택부터 오 골드 주네? 뭐야, 이번에도 오 골드네? 뒤집게 미스폴춘까지. 게임 쉣. 여기서 오용족, 오용병까지 맞춰지면 그냥 게임 끝난다.
타협하지 않는다.
재고 없다.
퀸! 아, 싸발. 아니, 근데 오 맞추면 훨씬 좋아. 진짜 이십 원 아니 오십 원 날리고 퀸 뽑아도 좋아.
당신을 보호하겠어.
서두를 것 없어.
길을 밝혀줘.
나이스. 원래 하, 인생은 high risk high return. 야, 벌써 사 스택 맞췄어. 육 대급이야 진짜로. 소라랑 돈 나왔네요? 인정. 갱플이 막타 치면 돈 주거든. 돛담배랑 금화? 사코 챔피언이랑 십 골드.
좀 간지러울까?
이건 뭐 고서밖에 먹을 게 없네.
<gasps> 야, 진짜 칠용병 해보자 그래.
다음 순서는?
피관리가 살짝 위험할 수 있는데 괜찮아. 탐켄치까지 찾을 수 있을까 과연? 중간에 터트리긴 해야지. 이십팔? 돈 삼십 원? 잠깐 빡센데 이거? 아니, 나는 쫄지 않아. 한 번 더만 아니다. 욕심내지 말자. 이 칠용병 각, 이 말도 안 되는 각이기 때문에 지금 터트리고 약간 칠용병 각을 보자. 그죠? 어, 문어 두 개. 이거 니코 두 개다. 어, 니코 하나네.
이게 진짜 내 모습이다.
이 다음에 올인할게요. 이 다음에. 이거 좀 아찔하다. 이 다음에 올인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고 지금 돈도 없고 이걸 이길 수 있을까?
배가 출출한 밤인데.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.
이연애 제발! 초비! 그렇지. 뭐야. 조금 섭섭한데?
어디?
오케이, 이제 탐켄치만 뽑으면 돼. 아, 근데 칠용병 쓰면 너무 약할 것 같은데.
길을 밝혀줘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아! 야! 일단 칠용병은 맞췄는데 이게 과연 바른 길인지 나는 모르겠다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, 기분 나빠?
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.
내 차례다.
과연 칠용병의 다이스는 뭐야? 실화? <laughs> 또 먹어줄게 그래. 와, 이거 그냥 말이 안 되네?
누가 날 감당하겠어?
잠깐만. 아, 용병 노래가 없다.
얘 할퀴어버리자.
어쩔 수 없다.
최고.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.
아, 자연적 있었네? 아, 일라오이를 빼면 되는구나. 맞네, 똑똑하네. <laughs> 음. 인정. 이게 맞네.
아니, 지금 사도전자 쓰는 게 훨씬 좋아. 뭐야? 아이, 근데 이 칠용병 떠도 그냥 오코 챔프만 주네? 별로 안 좋네. 어, 탐켄치 아무거나 다 먹어. 와, 씨, 아이템 나오는 거 봐. 야, 근데 요네도 은근히 좋네. 이게 요네 분신까지 아이템 효과를 똑같이 받다 보니까 피업이 두 배로 되네. 오케이, 뒤집개 까. 쥐.
어디 재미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
아, 이게 끝날 때마다 돈을 주네. 아니, 끝날 때마다 아이템을 주네. 와, 진짜 럭스 이 개사기. 지는 줄 알았네, 이씨. 어, 뭐야? 나 왜 뒤, 뒤집개가 갑자기 나와? 어디, 뭐야? 누가 나왔어? 개꿀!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누가 나를 막아? 나는 남보다 아이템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지겠어, 이 내가.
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
뭐야? 설마 이거 돼? 동족살인 가능? 어씨, 되네? 오, 이 새끼 보소? 동족까지 먹는다고?
지는 거 아이가, 지 잠깐, 아 씨발. 지는 거 아이가, 지는 거 아이가, 니가.